안녕하세요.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오늘 출고하게 된 차량은 2022년 등록한 이스즈 엘프 윙바디 차량을 출고하게 됐습니다. 오토미션 차량이고요. 기존에 1.2톤 개별 화물을 하고 계셨던 고객님이 기존 차량 정리하시고 수출 저희가 보내드렸고, 이제 원하시는 금액대에 저희가 최대한 금액을 맞춰드렸고요. 지금 이 차량으로 대폐차해서 출고 대기 중에 있습니다. 이 차량은 3.5톤 이스즈 엘프 차량 190마력 오토미션 차량입니다. 저희가 윙은 새로 제작해서 전국 특장에서 새로 제작해서 올린 wing body고요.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을 했고, 휘발유 차고 거의 승용차처럼 운행을 잘 해준 차량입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도 이 차량 보시고 마음에 들어 해주셨고, 합리적 금액에 3.5톤 auto wing body 차량을 출고했습니다. 동급 차량으로 6717 차량 또 들어와 있으니까 싸고 좋은 광폭 wing body 차량 찾으신다면 언제든지 저희 부자트럭으로 연락주세요. 연락주시면 진심을 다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